엘가나라는 사람에게는 한나와 브닌나라는 두 아내가 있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결혼윤리는 일부일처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가운데 일부 다처를 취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사람이나 가정치고 평온한 가정이 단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본처와 후처의 반목과 갈등이 있었고 또 배다른 자녀들의 시기, 질투로 인해서 가정 불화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통용되던 일부 다처 제도가 묵인됐을 뿐이지 그것이 정당화하다든지 바른 제도라고 말한 것은 성경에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엘가나의 가정 역시 가정 불화가 심했습니다. 한나는 아이를 낳지 못했고 브닌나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티비 드라마를 보면 여러 명의 왕비 가운데 왕자를 낳은 여자가 가장 힘이 있는 왕비가 됩니다. 그리고 왕자 가운데 세자로 책봉된 왕자와 왕비가 실권자가 되곤 했습니다. 이런 전통은 유대나라 왕실이나 가정에서도 통용되고 있었습니다. 한나의 경우 아들을 낳지 못했기 때문에 상속권도 포기를 해야 했고 온갖 수모를 동시에 겪어야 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으로 다른 사람을 편하게 해주고 또 위로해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 좋은 사람입니까? 서로 울고 원통해서 울고 억울해서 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눈물은 별 의미도 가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회하고 그래서 흘리는 눈물은 반드시 응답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한나가 그 대표적 사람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세계에서 휴대전화를 가장 많이 보유한 나라는 미국, 중국, 일본, 한국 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휴대전화에 빨리빨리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것을 사회심리학자들은 파리파리, 빨리빨리 증후군이라고 말합니다. 서둘고 보채고 그러다가 안 되면 절망하고 낙담합니다. 프랑스의 사회철학자였던 피에르 상소가 쓴 책 가운데 느리게 산다는 것의 의미라는 책이 있습니다. 구십구 년도 출판되자마자 논픽션 부문에서 베스트셀러가 된 책이고 국내에서도 십만 부 이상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 책의 요점은 천천히 생각하고 천천히 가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현대인의 사색의 골방을 찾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말하지 말고 천천히 남의 말을 듣고 뛰지 말고 한가롭게 걷고 움켜쥐려고 하지 말고 쓰다듬어 보라는 것입니다. 이 책은 빨리빨리 증후군에 시달려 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현대인에게 주는 경고이고 메시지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할 메시지는 고통과 절망과 멸시와 아픔이 나를 가로막을 때 한나처럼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마음이 괴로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통곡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아픔이 있고 절망이 있고 고통이 있고 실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할 일은 바로 기도입니다.